시바이누 일 달러, 어떻게 보면 좀 꿈의 숫자이기도 하죠. 하지만 또 아예 불가능한 그런 목표가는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시바이누 이십오 년에는요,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강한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있습니다. 특히나 이십오 년에는 밈코인 그리고 여러 alt 섹터들이 이십사 년보다 더 강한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. 자, 최근에 우리 시바이누 조정으로 구독자님들께서 좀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요. 자, 밈코인 특성상 가격 급등도 강하게 나올 수 있지만 그만큼 좀 조정이 좀 있을 수 있다는 건 우리가 좀 감안을 해야 되겠죠. 최근에 나온 뉴스, 네, 굉장히 좀 재밌는 뉴스가 나왔는데요. 흥미로운 뉴스입니다. 시바이누로 은퇴 자금 마련이 가능하냐? 이백만 달러 목표 시나리오 눈길, 뭐 요런 내용인데요. 이거 잠깐 좀 살펴보시면요. 암호화폐 전문 매체 워처구루는 조기 은퇴를 목표로 시바이누에 투자할 경우 필요한 자산 규모는 개인의 거주 국가와 생활비에 따라 다르다. 하와이에서 이십오 년 동안 은퇴 생활을 유지하려면 이백만 달러가 필요하다. 현재 가격 기준으로 일만 달러를 투자하면 가능하다. 뭐 요런 내용입니다. 그죠? 지금 현재 시바이누요, 네, 가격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 한 십오 위 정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. 그만큼 이 시바이누 장기 투자로 은퇴 자금까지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시바이누 이십오 년 앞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, 그리고 어, 이십오 년에는 밈코인과 함께 어떤 섹터가 강한 흐름을 보일지도 알아보겠습니다. 특히나 그중에서 어, 가장 좀 대장 코인 어떤 코인인지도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테니까요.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는요, 최근에 이 비트코인의 이 dominance와 굉장히 좀 연관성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비트 dominance는 네, 지금 빠지고 있죠. 네, 비트 dominance는 살짝 지금 하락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더리움과 alt dominance는 현재 상승 중에 있습니다. alt들이 좀 어느 정도 네, 선방해주는 모습만 보여준다면 당연히 우리가 시바이누 쪽으로의 수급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. 그죠? dominance는 지금 현재 오십칠 퍼센트 이하로 좀 하락하는지 그 여부를 좀 우리가 계속 체크해야 됩니다. 요 내용들 제가 뭐 저희 소통방에서 네, 계속해서 요 관련된 내용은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. 지금 시바이누 차트 잠깐 좀 보면요. 네, 지금 아직까지는 우리가 기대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지 않아요. 그죠? 요렇게 지금 하락 하락 추세를 계속 좀 그동안 보였다가 지금 요 영 점 영삼 원 부근에서 약간의 좀 반등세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일봉 차트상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가격 구간은요, 요 구간이거든요. 가격 구간으로 따지자면 뭐 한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이팔 정도, 네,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서 아주 강한 좀 저항을 받았었습니다, 그동안. 그리고 요 구간에서 강한 급등으로 돌파를 해냈죠. 자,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요렇게 요 영 점 삼 원, 영 점 영이팔 원 요 구간에서 강한 지지를 보여주는 모습, 네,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지금 두 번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리고 나서 반등을 나오고 있습니다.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, 여기서 또 한 번의 어떤 지지를 테스트하고 반등이 나와줄지, 그리고 또 한 번의 어떤 어, 지지를 해내지 못하고 하락을 할지 굉장히 좀 중요한 구간이에요.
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준다 그러면은 이 영 점 영이팔 지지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만큼 중요한 가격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영 점 영이팔을 만약에 하향 이탈하게 된다면 우리 생각보다 조금 좀 이 조정 기간이 길어질 수 있겠죠. 이런 내용들은 우리가 좀 체크를 하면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. 물론 뭐 시바이누를 굉장히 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내가 어 최소한 원화 기준으로 뭐 십 원 이상 나는 지켜보겠다, 뭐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일 달러 뭐 진짜 천 원 이상 가야지 된다, 뭐 이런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 있어요. 다만 제가 계속 강조해서 드리는 말씀은 우리가 이 과정, 우리 목표가까지 도달하는 그 과정이 정말 뭐 순탄하게 그렇게만 움직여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네, 어, 어떤 좀 매매 관점이라든지 매매 포지션을 달리하면서 유연한 그런 대응을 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. 특히나 이 밈코인들은요, 특히나 이런 대응이 좀 굉장히 중요하죠. 네, 쉽게 말씀드리면 뭐 이 구간에서 만약에 내가 일정 정도의 어떤 대응을 해서 네, 비중을 좀 줄였다면, 비중 조절을 좀 했다면 지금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두 번의 이렇게 지지가 나오는 이런 구간에서 지지하는 모습이 확인될 때 그 줄였던 비중을 다시 또 채워넣는 그런 대응이 가능한 거죠. 그죠? 앞으로 밈코인들, 특히나 이 시바이누도 마찬가지겠죠. 이렇게 우리가 계속해서 대응을 해가면서 홀딩을 해야 된다. 계속적인 홀딩보다는 이런 대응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. 자, 근데 이런 것들이 쉽게 좀 혼자서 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제가 지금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저희 소통방에서 이런 매매 포지션, 매매 관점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네, 저 디지털 연금술사 코인술사가 공유하고 있는, 무료로 공유하고 있는 지금 소통방입니다. 지금 뭐 삼천칠백 분 정도가 넘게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. 여기 들어오는 방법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요. 저희 구독자님들이라면 누구나 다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고요. 특히나 이 시바이누 관련해서 놓치지 말아야 할 뉴스, 꼭 알아야 하는 매매 타점, 트레이딩 기법까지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입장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. 네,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, 이렇게 더보기라고 글씨가 있을 거예요. 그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요, 저한테 이제 카카오톡을 보내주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. 그 링크를 클릭하시고 저한테 이제 코인술사 이렇게 카카오톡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면요, 제가 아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확인할 수 있겠죠. 그죠? 그러면 제가 바로 음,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특히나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오 년 굉장히 좀 우리가 주목해야 할 그런 섹터가 있죠. 바로 네, 밈코인 섹터, 그리고 이제 알더블유에이입니다. 이십사 년에는 네, 이 밈코인 쪽이 정말 강했습니다. 그리고 뭐 에이아이, 디파이 쪽도 굉장히 강했는데 지금 이 이십오 년에 가장 기대가 되는 섹터는 누가 뭐라 해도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입니다. 최근에 이 바이낸스에 상장한 알더블유에이 대장 코인이 있죠. 바로 이 유주얼입니다. 네, 이 유주얼 코인은 상장을 영 점 영일이오 테더로 상장을 했거든요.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불과 한 뭐 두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일 점 육오 테더까지, 네, 뭐 백 배가 넘죠. 아주 강한 그런 급등을 보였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현재까지는 이 유주얼이 알더블유에이 쪽에서는 가장 강한 좀 대장 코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, 우리가 네, 이 후속 코인, 이 후속 코인을 꼭 잡아야겠죠. 제가 지금 주목해서 보고 있는 코인을 말씀을 드리면요, 바로 요겁니다. 지금 현재 해외 거래소에 상장을 했어요. 네, 영 점 영일오의 가격으로 상장을 했는데 영 점 칠오까지 지금 상승을 한 이후에 지금 조정을 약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지금 횡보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저는요, 이 조정 구간을 지켜낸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반등이 아주 강하게 찾아올 것이다. 지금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요 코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요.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다 그랬죠. 그죠? 상장하기 직전에 이 받은 투자를 보면요, 천이백만 달러를 모집했고 추가로 삼천오백만 달러를 추가로 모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칠십만 명이 넘는 그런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네, 알더블유에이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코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은요, 앞으로 계속해서 메이저 거래소들에 상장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. 자, 그리고 또 주목해서 봐야 될 이유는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사천오백만 달러밖에 되지 않습니다. 상당한 상승 잠재력이 있죠. 그죠? 자, 지금 요 코인 지금 현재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 곧 바이낸스 그리고 이제 업비트 상장을 진행할 것이다. 상장 임박해 있다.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요, 이 알더블유에이에서 가장 유망한 그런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죠. 그리고 상장한 이후에 그렇게 급격한 상승을 아직은 보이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두 가지 투자 전략을 놓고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요. 조금 좀 나는 좀 공격적으로 하고 싶다. 그렇다면 지금 요 해외 거래소에 있는 요 코인을 지금 조정받는 요 구간에서 먼저 선취매, 선취매를 할 수도 있겠죠. 아니면 이 바이낸스와 업비트 상장하기 직전에 좀 매수를 하는 그런 투자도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. 자, 요런 내용들은요. 네, 뭐 물론 저도 바이낸스 업비트에 어, 언제 뭐 몇 월 며칠 몇 시에 상장을 한다 요런 건 내용까지는 저도 모릅니다만 대략적인 시기는 어느 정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뭐 선취매를 하던가 아니면 바이낸스 업비트에 상장하기 이전에 직전에 좀 매수해보는 그런 전략을 우리가 활용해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죠? 자, 요 코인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요 코인도 한번 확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. 자, 저 아까 말씀드린 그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요. 또 저한테 카카오톡 보내주실 수 있으니까요. 황금 코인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제가 알더블유에이 네, 유주얼을 뛰어넘을 그런 대장 코인, 요 대장 코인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특별히 무료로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. 뭐 제가 코인 하나만 띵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. 지금 현재 어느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낸스 업비트 상장 가능성 뭐 이런 관련된 내용들도 제가 쭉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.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. 자, 이제 이십오 년에는 요 코인으로 우리가 좀 큰 수익을 좀 내면서 시작을 하면요. 이십오 년 굉장히 좀 우리 계좌를 크게 불릴 수가 있겠죠. 저한테 카카오톡으로 황금 코인 요렇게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. 참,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. 구독, 좋아요는 네, 꼭 눌러주시고 저한테 카카오톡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